천오백십팔 년 칠월 독일과 프랑스의 접경지역 스트라스부르. 한 여성의 불가사의한 춤이 시작된 곳입니다. 트로페아 부인의 춤은 빠르게 전염되었고 마을 사람들도 그녀와 함께 춤을 추기 시작했습니다. 음악도 없이 멈출 줄 모르는 춤이었죠. 춤은 일주일 넘게 계속되었고 당국이 개입해 트로페아 부인을 성비투스 성당으로 보냈습니다. 그러나 그때까지 이미 춤은 집단적 열광으로 번져 있었습니다. 성비투스는 고통에서 벗어난 성인으로 그의 성당은 힐링의 장소가 되었지만 춤의 열기는 식지 않았습니다. 춤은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을 끌어들였고 한 달 사이 사백 명이 피로, 심장마비, 발작으로 인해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 춤바람은 마침내 치명적인 결과를 낳았던 것입니다. 당국은 춤추는 홀을 폐쇄하고 춤을 엄격히 금지했습니다. 춤의 전염이 가져온 슬픔과 공포는 마을에 깊은 상처를 남겼죠. 이상한 춤의 전염은 다양한 추측을 낳았습니다. 곡물의 곰팡이, 사회적 스트레스, 심지어 사이비 종교의 영향까지. 그러나 진정한 원인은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있습니다.